김준호 씨는 평범한 중소기업 사원으로 경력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안정적인 삶을 살아가던 중 기존 직장에서 반복되는 업무와 낮은 성장 가능성에 갈증을 느꼈습니다. 더 나은 미래를 위해 새로운 도전에 나서기로 결심한 그는 삼십 대 중반의 창업이라는 길에 뛰어들었습니다. 그의 창업 아이템은 빠르게 성장했고 특유의 추진력과 전략적 사고로 사업을 성공 궤도에 올렸습니다. 열심히 달려 오십 대 초반이 되었을 때 나름대로 큰 돈을 손에 쥐게 되었던 그는 이제 그만 쉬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일은 그만하고 싶어. 아이들과 여행 다니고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걸 하며 살고 싶어.
라고 아내에게 말하며 준호 씨는 조기 은퇴를 선언했습니다. 그는 은퇴 후 자신과 가족이 평생 안정적으로 살아갈 수 있는 재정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준호 씨는 여러 전문가들과 상담하며 노후를 위한 투자 방법을 고민했습니다.
안정적인 월세가 가장 확실한 수익원입니다.
라는 조언에 따라 서울 외곽의 유동인구가 많은 번화가에 위치한 사 층 상가 건물을 매입했습니다. 일 층에는 카페, 이 층에는 미용실, 삼 층에는 학원, 사 층에는 공유 오피스가 입주해 있었습니다. 준호 씨는 새 건물 앞에서 가족과 함께 사진을 찍으며 말했습니다.
이제는 이 건물이 우리 가족의 미래를 책임질 거야.
가족들은 그의 선택을 지지했고 준호 씨가 회사를 매각한 후 보여준 구체적인 계획에 안심했습니다. 아내는 안정적인 월세 수익으로 경제적 부담이 덜어진다는 점에 동의했고 아이들은 여행과 새로운 경험을 기대하며 들떠 있었습니다. 주변에서도 준호 씨를 부러워하는 목소리가 이어졌습니다.
너 같은 사람이 진정한 승리자야. 이렇게 젊은 나이에 은퇴라니 정말 대단하다.
라며 친구들은 그를 치켜세웠습니다. 첫 이 년간은 모든 것이 계획대로 흘렀습니다. 매달 안정적으로 월세 수익이 들어왔고 준호 씨는 가족과 해외여행을 다니며 여유로운 삶을 즐겼습니다. 상가의 입지가 좋아 임차인들도 안정적으로 운영하며 큰 문제는 없어 보였습니다. 그는 친구들과의 모임에서도 항상 웃으며 자신의 성공을 자랑하곤 했습니다.
월세 덕분에 이제는 돈 걱정이 없어. 매달 알아서 수익이 들어오니까.
그는 부동산 투자 관련 모임에서도 자주 강연하며 초보 투자자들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입지 조건만 잘 선택하면 부동산은 절대 손해를 보지 않습니다.
가족들과의 일상도 풍요로웠습니다. 아이들은 학원비 걱정 없이 원하는 수업을 듣고 아내는 다양한 취미 활동에 몰두했습니다. 준호 씨는 매일 아침 가족과 함께 여유로운 아침 식사를 하며 하루를 시작했고 오후에는 근처 헬스클럽에서 운동을 하거나 친구들과 골프를 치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주말마다 가족과 함께 근교로 드라이브를 나가며 소소한 행복을 즐겼습니다. 준호 씨는 이러한 모습들이 자신의 선택이 옳았음을 증명한다고 믿었습니다. 주변 사람들 모두 이런 그의 삶을 부러워했습니다.
준호 형처럼 은퇴 후에 이렇게 여유롭게 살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라는 친구들의 말에 그는 미소를 지으며
이런 삶을 위해 지금까지 열심히 일했으니까.
라고 대답하곤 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는 그의 삶에서 가장 방심했던 시기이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이 시작되면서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거리의 유동인구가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팬데믹으로 인해 사람들이 외출을 자제하며 주변 상권은 급격히 침체되었습니다. 일 층 카페는 매출이 절반 이상 줄어들었고 테이크아웃 주문마저 줄어들어 결국 문을 닫아야 했습니다. 인근 학부모와 학생들이 자주 드나들던 삼 층 학원도 학부모들의 경제적 부담과 대면 수업 기피 현상으로 인해 등록률이 떨어져 폐업을 결정했습니다. 사 층 공유 오피스는 재택근무 확산으로 입주율이 떨어져 건물 전체가 점차 공실로 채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점점 상권 전체가 얼어붙으며 공실률이 치솟았고 주변 상점들에도 임대 문의 간판이 걸리기 시작했습니다.
사장님, 이 월세로는 더 이상 운영이 어려워요. 월세를 낮춰주실 수 없을까요?
일 층 카페 사장님의 간절한 요청에 준호 씨는 고민했지만 단호히 대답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월세를 낮추면 제 대출 상환이 어렵습니다.
준호 씨는 스스로도 불안해하며 부동산 중개소에 문의했지만 돌아오는 대답은 한결같았습니다.
요즘 공실이 많아 경쟁이 치열합니다. 월세를 낮추지 않으면 임차인을 구하기 어렵습니다.
한 달, 두 달이 지나며 공실은 그대로였고 준호 씨의 대출 이자는 점점 그의 숨통을 조여왔습니다. 그는 밤마다 계산기를 두드리며 이자와 유지비, 세금까지 합친 비용이 수익을 초과하는 상황을 확인하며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여기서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까?
대출 이자는 준호 씨가 상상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늘어났습니다. 단기간에 금리가 높아지면서 매달 갚아야 할 이자가 급등했습니다. 여기에 추가적인 세금과 공실로 인한 손실까지 겹치며 준호 씨의 재정 상황은 점점 악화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은 준호 씨의 전체 재정 계획을 크게 흔들었고 그의 불안은 날로 커져갔습니다. 아내는 준호 씨에게 문제를 물었지만 그는
다 괜찮아질 거야. 걱정하지 마.
라고 애써 안심시키려 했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저녁 아내는 준호 씨의 책상에 놓인 청구서를 발견했습니다. 그녀는 놀란 얼굴로 준호 씨에게 물었습니다.
대출 상환에 이렇게 많은 돈이 나가고 있었어. 왜 말 안 했어?
준호 씨는 한숨을 쉬며 고백했습니다.
당신을 걱정시키고 싶지 않았어. 곧 해결될 줄 알았는데 점점 더 어려워지고 있어.
아내는 깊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건물을 팔아야 할지도 몰라. 지금이라도 손해를 줄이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러나 준호 씨는 쉽게 결단을 내리지 못했습니다.
지금 팔면 너무 큰 손해를 봐. 조금만 더 버텨보자.
가족들의 걱정은 점점 커져갔고 준호 씨는 상황을 해결하기 위해 더 많은 시간을 쏟아부었습니다. 하지만 공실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고 대출 상환의 압박은 계속되었습니다. 몇 달 후 준호 씨는 결국 건물을 매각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이 결정을 내리기까지 준호 씨는 깊은 내적 갈등에 시달렸습니다.
이 건물을 팔아버리면 우리가 노후에 기댈 곳이 사라지는 건 아닐까?
그는 밤마다 잠 못 이루며 혼자 중얼거렸습니다. 아내와의 대화도 이어졌습니다.
여보, 지금 상황에서 이걸 붙잡고 있어도 답이 없잖아. 대출 이자는 계속 오르고 공실 문제도 해결될 기미가 없어.
그래도 지금 팔면 우리가 보는 손해가 얼마나 큰지 알아?
준호 씨는 목소리를 높이며 불안과 분노를 표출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단호했습니다.
손해를 보더라도 이 상태로 끌고 가는 것보다는 낫잖아. 우리가 지금이라도 작은 집으로 이사 가고 생활을 줄이면 다시 시작할 수 있어.
이후 며칠 동안 그는 가족들과 대화를 피하며 홀로 생각에 잠겼습니다. 아내와 아이들이 걱정스러운 눈길을 보낼 때마다 준호 씨는 더욱 자신을 몰아붙였습니다. 하지만 결심은 쉽지 않았습니다. 그는 건물 시세를 알아보며 여러 부동산 중개업소를 찾아다녔지만 돌아오는 말은 하나같이 냉담했습니다.
요즘 시장이 너무 안 좋아서 사겠다는 사람을 찾기 어렵습니다.
한 중개업자는 더 낮은 가격을 제안하며 덧붙였습니다.
매각을 서두르신다면 현재 시세보다 가격을 많이 낮춰야 거래가 가능합니다.
준호 씨는 며칠 밤을 새워 고민했습니다.
이대로 놔두면 대출 이자는 더 쌓일 텐데 지금 손해를 감수하더라도 매각하는 게 나을까?
그는 아내와도 상의했지만 결정의 무게는 온전히 준호 씨의 몫이었습니다. 결국 그는 매각을 결정하고 매각 계약서를 작성하기 위해 중개사 사무실로 향했습니다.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
이 건물이 내 인생의 마지막 자산이 될 줄 알았는데, 나를 끝까지 지켜줄 줄 알았는데.
라고 속으로 생각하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그러나 부동산 시장의 침체로 건물 가격은 폭락해 있었고 매각 후에도 남는 돈은 거의 없었습니다. 건물을 처분한 후 그는 작은 아파트로 이사하며 검소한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는 동네 재활용 업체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하며 새로운 삶을 이어갔습니다. 주변 주민들과 소소한 대화를 나누며 그는 자신의 실수를 되새겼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큰 기대를 했던 것 같습니다.
더 신중하고 현명했어야 했는데.
준호 씨의 이야기는 조기 은퇴를 꿈꾸는 분들에게 현실적인 경고를 제공합니다. 실제로 준호 씨와 비슷한 상황에 처한 사례는 적지 않습니다. 안정적인 월세 수익이라는 환상과 시장 변화에 대한 대비 부족은 결국 큰 대가를 치르게 할 수 있습니다. 당연하지만 중요한 다음의 세 가지 교훈을 다시 한번 되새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 과도한 자신감의 위험성. 준호 씨는 초기 성공에 대한 자신감으로 상가 건물에 투자했지만 예상치 못한 시장 변동에 대비하지 못했습니다. 이는 철저한 분석과 현실적인 계산의 중요성을 보여줍니다. 이. 분산 투자의 중요성. 한 가지 수익원에만 의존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분산 투자를 통해 다양한 수익원을 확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삼. 시장 변화 대비의 필요성. 예상치 못한 변수에 대한 대응 전략이 없으면 큰 위기를 맞을 수 있습니다. 시장 변동성에 대비한 재정 계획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은퇴 후 어떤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준호 씨의 이야기를 통해 현실적인 노후 계획의 중요성을 되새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